전국 세계노총 보도 논평 팔십육. 노동자 민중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비정규직 하청구조 당장 철폐하라. 일. 우리 노동자 민중이 하루가 멀다 하고 중대재해로 생을 마감하고 있다. 팔 일 오전 경기도 성남시 한 신축 건물 공사 현장에서 승강기 설치 작업 중이던 노동자 두 명이 추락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다. 사망한 노동자들은 시공업체 요진건설산업이 도급한 하청업체 소속으로 밝혀졌다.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에 대한 사회적 타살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일월 이십구일 발생한 양주시 삼표산업 채석장에서의 산재 사망사고도 사측의 안전 미흡, 무리한 작업에 의한 것으로 드러났다. 사고 발생 사 일 전 현장 바닥이 쩍쩍 갈라지는 균열 현상이 일어나 내부 직원이 무너지면 다 죽는다고 경고했음에도 현장 관리자들이 작업을 강행한 사실이 드러났다. 화학류 관리 기사 자격증이 없는 채석장 담당자가 폭파 구멍을 정했으며 토사 붕괴 방지를 위한 별도의 안전망도 없었다. 새해 벽두부터 발생한 고압 전류에 의한 감전 사망사고도 한국전력 하청 노동자였다. 지난해 공공기관 중 사고 사망자 수가 가장 많은 한국전력의 사망자 대부분이 발주사로 분류된 하청 노동자라는 사실은 우리 노동자 민중, 특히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가해지는 살인적인 인권, 노동권 유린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이. 오십 인 이상 사업장에만 적용되는 중대재해처벌법으로는 결코 우리 노동자 민중을 보호할 수 없다. 고용부는 법의 취지에 대해 기업이 사전에 안전보건 조치를 강화하고 안전보건 관리 체계를 구축해 종사자의 중대재해를 예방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했지만 법안이 발효되자마자 두 건의 중대재해 사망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며 법의 기능을 무색하게 만들고 있다. 건설업에서 중대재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단순히 고강도 노동이어서가 아니다. 하도급 구조에서는 공사비 절감에 따라 노동자들이 공사기간 단축을 강요받게 된다. 무리한 비용 절감은 안전장비, 관리감독 소홀과 각종 불법, 편법으로 이어지며 결국 그 고통은 고스란히 비정규직 하청 노동자에게 전가된다. 뿐만 아니라 비임금 노동자가 칠백만 명을 돌파했고 그중 배달업만 십만 명으로 급증한 현실은 수많은 노동자가 법적 보호에서 소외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중 삼중의 불법적인 하도급 문제를 비롯한 모든 비정규직을 철폐하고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원칙이 평등하게 적용돼야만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을 최소한이나마 보호할 수 있다.
삼. 반역무리들의 반노동, 반민중 책동에 우리 노동자 민중이 격분하고 있다. 국민당 대선 후보 윤석열은 최근 귀족노조를 철폐하겠다. 노동자가 법을 어기면 사용자 재산권이 침해된다고 망발했다. 윤석열은 노조를 감히 귀족이라 낙인 찍고 노동자 민중의 정당한 파업권을 사용자 재산권 침해로 호도하고 있다. 윤석열은 대장동 사건으로도 확인되듯 불법, 비리, 투기 세력을 비호한 대가로 승승장구하며 막대한 부를 편취했고 오늘날 대선 후보로 행세하고 있다. 불법, 비리, 투기 세력의 불법 자금은 결국 우리 노동자 민중을 이중 삼중으로 착취한 결과로 당연히 완전히 환수해 우리 노동자 민중에게 돌아가야 할 몫이다. 한편 최근 오 년간 노동자 임금이 십칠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으나 근로소득세, 사회보험료가 삼십구 점 사 퍼센트 폭등해 노동자 민중의 임금이 사실상 감소한 사실이 드러났다. 국민당의 기업 감세는 물론이고 문재인 민주당 정부의 증세복지로도 결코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과 발전은 보장받지 못한다. 우리 노동자 민중의 정치, 경제적 권리는 오직 민중민주 정권과 환수복지 정책으로만 확고히 보장된다. 우리 노동자 민중은 단결투쟁으로 이중 삼중의 하청구조, 비정규직을 완전히 철폐하고 민중민주사회 환수복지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정부청사 앞 전국 세계노총 준.